속도감 넘치는 모험을 Urbrica K seven 전기자전거로 시작해봐요. 여행 중 배터리 걱정 때문에 아쉽게 멈춘 적 있나요? 아니면 더 빠르게 달리고 싶은데 뭔가 아쉬웠던 적? 그런 고민은 이제 끝. 이 친구는 삼천 와트 듀얼 모터 덕분에 오십 킬로미터 per hour 이상의 속도로 훨훨 날아다닙니다. 그리고 사십팔 볼트 이십삼 에이치 배터리는 한 번 충전으로 무려 육십 킬로미터나 달릴 수 있어서 긴 여행도 걱정 뚝. 지방 타이어 덕분에 어떤 험난한 길도 거뜬히 소화하고요. 이제 Urbrica K seven과 함께 더 빠르고 멀리 편안하게 떠나볼까요? 새로운 모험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오프로드에서 전기를 쏟아내는 천 와트의 질주. 험난한 길목에서 힘겹게 페달을 밟고 있나요? 더 빠르고 강력한 주행이 필요하다면 이제 Deepower 전기자전거 큐에스 세븐과 함께 새로운 라이딩을 시작해보세요. 이 친구는 천 와트의 강력한 모터와 이십 인치 오프로드 타이어 덕분에 어떤 길이든 가볍게 나아갈 수 있어요. 최고속도 오십 킬로미터 per hour로 바람을 가르며 달리고 씨 인증으로 믿을 수 있는 안전성을 자랑합니다. 스타일도 최고라서 여러분의 라이딩 경험을 멋지게 업그레이드할 거예요. 지금 바로 Deepower 큐에스 세븐으로 새로운 모험의 세계로 뛰어들어 보세요. 강력한 모터와 접이식 편리함 도시를 정복하자. 매일 아침 꽉 막힌 도로에서 답답하시죠? 대중교통의 혼잡함에 지치셨다면 이제 그만. Deepower 전기자전거 K 백이 여러분의 통근길을 확 바꿔줄 거예요. 사백 와트 모터 덕분에 교통체증은 안녕이고 사십팔 볼트 삼십 에이치 배터리로 한 번 충전에 최대 육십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어요. 접이식 디자인이라 보관도 간편하고 공간 걱정도 또. Deepower K 백으로 새로운 출근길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개시타세요.